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군가는 하루하루의 삶의 연속을 지루해하면서 매너리즘에 빠져있다, 이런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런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지루함을 주는, 또 나에게 단조로움을 주는 그런 모든 어둠의 영들 물리치게 하시고 항상 밝고 믿음의 사람답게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창세기 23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참 해석하기 어려운 그러한 스토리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해석이 어렵냐 하면, 여러분, 어떤 본문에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를테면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의인 50명, 45명, 40명 이런 식의 기도를 한 것은 누가 봐도 중보기도 아니겠습니까? 타인을 위한 기도, 남의 구원을 위한 기도, 얼마나 아름다운 영적 스토리입니까? 적용할 교훈점이 있죠. 근데 오늘 본문 어떻습니까? 사라의 죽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의 죽음, 그녀를 매장할 처소를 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성경은 한 구절도 허투루 기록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23장의 스토리도 구속사 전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는 이런 전체 스토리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창세기는 원형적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원형, 죄의 원형, 갈등의 원형, 모든 것의 프로토타입을 얘기하고 있죠. 오늘 죽음이 나옵니다. 사실 죽음 재수 없죠. 여러분, 누군가가 죽는다, 죽었다. 얼마나 기분 나쁘고 슬픈 소식입니까? 그러나 오늘 127세의 일기로 사라는 죽습니다. 1절 볼까요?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지금에 비유하면 굉장히 오래 산 것 같죠. 그러나 어쨌든 죽음은 슬픔입니다. 이별의 아픔이 있습니다. 적나라하게 여성의 죽음, 사라의 죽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애통합니다. 2절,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부부가 오랜 기간 함께 살았기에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지 않겠습니까? 아내의 죽음, 특별히 사라가 경수가 다할 때까지 아예 못 낳다가 90세에 애 낳았습니다. 그래봐야 37년 정도 애 보다가 갔습니다. 90세에 애 낳고 127세에 죽었으니까 37년 아닙니까? 애가 37 정도 되었을 때 사라는 자신의 육신의 생명을 다하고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을 그녀와 함께 살다가 겪었지 않겠습니까? 사라가 하갈 보고 남편과 자라고 있을 때 들어가기도 했고, 그로 인해 사라가 수치와 모욕을 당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 이삭을 얻고 기뻐하기도 했고, 이런저런 사정이 다 거치면서 사라와 아브라함 사이에는 깊은 동료애, 동지애가 생겼습니다. 그런 사라가 죽었으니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 스토리가 지금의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 말입니다. 사라의 죽음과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이 재수 없는 죽음을 성경은 왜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재수없고 정말 슬프지만 죽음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죽음은 피해갈 수 없는 모든 인류의 숙제입니다. 대단한 권세를 자랑하는, 부를 자랑하는 그 누구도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홈리스, 경제적으로 아주 미천하고 그리고 지위도 낮은, 세상적으로 볼 때 그저 그런 사람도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빈부, 노소, 모든 것을 다 막론하고 죽음은 공평하다는 것이죠. 사라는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슬픔에서 무언가를 떠올립니다. 사라를 매장할 매장지를 찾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매장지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 가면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는 표현을 쓰십니다. 거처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생명을 다하고 천국 가는 그날 우리가 거할 영원한 처소, 그 처소를 예수님은 예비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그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천국 가서 하실 일이었죠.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하실 일이었죠. 근데 그때 베드로와 도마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걸 그 유명한 라틴어로 Quo vadis Domine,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알 수 없죠. 죽음을 맞이하기를 했습니까? 영원한 천국을 보기를 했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었고 그분은 우리의 3차원의 세계가 아니라 무차원의 세계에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성령 충만함 받고 천국에 대한 진한 소망이 생기니까 그때야 비로소 우리 예수님 날 위해 영원한 처소 예비하러 가셨구나. 눈뜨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 제자들이 나가서 천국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복음에 대한 증언이죠. 아브라함은 프로토타입을 보여줍니다. 아내를 위해 이방 땅에서 매장지를 찾고 있다? 이방 땅이 어떤 땅입니까? 내 본토, 친척, 고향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거류했던 나그네 생활을 했던 그러한 땅입니다. 거기서 아내를 위해 거처를 예비한다? 아내 입장에서 또 가족들 입장에서 굉장히 마땅히 가장으로서 해야 될 일 같지만 이렇게 매장지를 찾는 모습 자체가 마치 우리 예수님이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그 모습과 닮아 있다는 것이죠. 이게 원형입니다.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2절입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이죠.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지금 거류하는 가나안 땅 헤브론. 헤브론이라는 지역은 이 이스라엘 문화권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죠. 곧 기럇 아르바. 그러니까 가나안 땅 헤브론 땅인데 이 헤브론은 다른 말로 기럇 아르바입니다. 거기서 죽었고 아브라함이 슬퍼하다가 3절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마 기럇 아르바, 이 헤브론의 주요 토착 민족이 헷 족속이었겠죠. 그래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4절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굉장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용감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그네가 땅을 어떻게 소유하겠습니까? 외국인이 땅 소유하는 것 토착민들이 좋아합니까? 지금도 싫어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화된 문명화된 이 시대에도 외국인, 이 대한민국 국적이 아닌 사람이 대한민국 땅을 사거나 큰 건물을 사면 뭐 우리가 합법적으로 허용은 해주지만 그리 좋아하지 않잖아요. 제주도에 중국인들이 많이 북적북적거리는 거 사실 좋아하지 않잖아요. 다른 나라는 안 그렇겠습니까? 뭐 유럽이든 중국이든 미국이든 다 자국주의적인 그런 성향은 다 띱니다. 헷 족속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본인을 정확하게 알죠. 거류하는 자, 지나가는 자, 그냥 거하는 자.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절에서 이런 교훈을, 이런 적용을 우리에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이 참 이방 땅에서 외롭고 고단하고 아내까지 죽고 참담하기 그지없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하는 거예요. 토착민족 헷 족속에게 나가서 내 아내를 장사할 매장지를 살 수 있도록 허용해달라. 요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조차 눈치 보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같습니다. 이 조상이라는 것은 퍼스트 무브먼트, 제일 먼저 움직였던 사람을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사실 이 처음에 가는 사람 불편함 많습니다. 나중에 따라가는 사람, 발자국을 먼저 낸 사람과 그 발자국을 따라가는 사람은 차원이 다릅니다. 처음에 길을 내는 웨이 메이커들은 힘듭니다. 그러나 그 만들어진 웨이를 따라가는 사람은 좀 낫죠. 아브라함은 어떤 의미에서 길을 내고 있습니다.
나그네로서 그 땅에서 매장지를 얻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겠죠. 정중하게 관계를 맺어야 되겠죠. 그러면서도 지혜롭게 그 땅을 얻을 수 있도록 애써야 되겠죠. 이런 모든 모습들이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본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5절입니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이건 당시 아브라함의 평판이 어떠했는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구절이죠. 평판이 좋았습니다. 오죽하면 헷 족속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주여. 이 주님이란 표현을 아무나한테 쓰겠습니까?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안에 아브라함을 넣고 있습니다. 이건 아브라함이 아우터 서클에 있는 게 아니라 이너 서클, 안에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비록 그의 신분은 이방인이요, 그의 신분은 나그네요, 그의 신분은 외국인이었지만 이제 거주하면서 그들 사이에는 아브라함 정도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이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이 지도자라는 히브리어 원문을 따라가 보면 통치자, 우두머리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headship이죠. 지금도 어느 공동체나 어느 단체의 headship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존중과 리스펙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헷 족속이, 토착 족속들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잘 살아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결정적인 순간에 이 관계를 맺었던, 좋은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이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인간생활에 사회생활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살다 보면 때로 우리가 굉장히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할 때가 찾아오잖아요. 근데 그동안 인간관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면 그때 참 암담해지죠. 그러나 평상시에 많은 것을 뿌리고 씨를 뿌렸던 사람들은 그때 거두게 됩니다. 물론 위기의 순간이 되면 진짜와 가짜가 걸러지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코앞에 있었을 때에 제자들조차 도망갔고 수석 제자라 불렸던 베드로는 그를 부인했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되면 진짜 내 친구와 그렇지 않은 사람이 갈라지죠. 어찌됐든 사라의 죽음, 가정에 볼 때 위기, 아브라함에게 굉장히 큰 위기일 때 헷 족속들은 아브라함에게 좋은 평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것을 택하라. 여기 우리의 묘실 중에 좋은 것, 이들도 보십시오. 비록 유대 계통이 아니고 우리로 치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지만 사람에게 어떻게 선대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아비멜렉과 그랄랑 아비멜렉과 그리고 군대 장관 비골도 아브라함에게 의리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선대하고 후대했고 후손들을 위해 브엘세바 언약을 맺기도 했죠. 근데 여기 헷 족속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곳을 택하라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줄 때는 이렇게 행동해야 됩니다. 제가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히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냥 내가 하기 싫은 건 남 주는 선심 쓰듯이 그거 최악입니다. 절대 그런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아까워하는 그것, 그걸 남에게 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줘놓고도 잊어버리는 것, 그게 진짜 성숙이죠. 어찌됐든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에 대한 리스펙이 너무나 드러납니다. 7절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아브라함도 예의를 갖춥니다. 몸을 굽히죠. 8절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자, 아브라함이 굉장히 구체적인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 에브론이라는 인물이 있었고 그의 소유지 중에 굴이 있었는데 그 굴을 눈여겨봤던 것 같아요. 9절에 보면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가 갖고 있는 밭에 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달라. 대신 충분한 대가를 치르고 그걸 가져가겠다. 아브라함 공짜 원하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브엘세바 언약을 세울 때도 빼앗긴 우물 되찾아오는데 오히려 암양 새끼 7을 내놓고 그걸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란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구절이죠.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뒤에 가면 은 400세겔로 막벨라 굴을 삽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그는 결국 이 에브론이란 인물에게 막벨라 굴을 사는데 은 400세겔, 당시 통용하는 화폐 단위로 보면 상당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시세보다 비싼 금액이었습니다. 충분하게 값을 치르고 아내의 매장지를 샀다는 것이죠. 자, 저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창세기는 프로토타입, 원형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할 거처를 마련하러 가셨습니다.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값을 다 치르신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 편으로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은혜요, 공로 없이 받는 선물이지만 그분 입장에서는, 예수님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값을 다 치르신, 율법에 완전하게 순종하고 의를 이루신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두 가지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먼저는 은혜로, 먼저는 감사로, 먼저는 선물로 받아들여야 되지만 한편으로 예수님 입장에서 철저하게 값을 치루었다는 사실 잊지 않고 구원을 값싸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아내의 매장지를 충분한 값을 치르고 삽니다. 우리 인생이 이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아브라함 인물, 사라를 여동생으로 속일 정도로 좀 치사스러운 인물이었고 자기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비춰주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가 성숙해 갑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 여정을 성숙함이 없이 그냥 종교생활 하듯이 달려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그럴까 봐 겁이 나기도 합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달라야 됩니다. 예수님께 좀 더 가까이, 말씀 앞에 좀 더 가까이 그렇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10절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해 이르되. 자, 10절이 좀 중요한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공식적으로 어떤 판결이 내려질 때는 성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성경을 좀 찾아보면 성문에서 종종 그러한 판결이 이루어집니다. 10절에 보면 성문이 나오죠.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있더니 그 헷 족속 무리 중에 에브론이 있었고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성문 앞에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합니다. 이거는 공식입니다. 오피셜이라는 것이죠. 지금부터 아브라함이 앞서 얘기했던 공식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11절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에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11절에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드린다는 표현입니다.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왜 이런 말을 쓸까요? 자, 이 에브론 입장에서는 사실 동족들 앞에서 값을 받기가 다소 좀 쑥스러웠을 것입니다. 뭔가 그걸 파는 장사치스러운 그런 모습이 연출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뒤에 가면 그가 은근히 은 400세겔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시세보다 높은 금액을 얘기합니다. 그런 거 보면 그가 아예 실리를 추구하지 않는 인물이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성문이었고 동족들 앞이었기 때문에 체면을 생각하죠.
인간들은 다 이 범위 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게 무조건 나쁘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체면 문화에 익숙하죠. 어떤 자리에 가면 그 자리에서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죠. 지금 에브론이 그런 사람의 전형입니다. 드린다, 드린다, 드린다. 얼마나 좋은 표현입니까? 자기 소유인데 지금 아브라함에게 내가 드리겠다, 내가 드리겠다. 굉장히 선심 쓰는 것 같죠. 그러나 그 속에 진짜라면 그냥 드려야 되겠죠. 네? 에브론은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앞에 7절과 마찬가지로 그건 다시 한번 예의를 갖춥니다. 몸을 굽혔다는 것은 완전히 고개를 숙여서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다는 것, 그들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나그네였지만, 헷족속 입장에서 볼 때 이방인입니다. 나그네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의를 아주 갖추는 품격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런 모습도 우리 그리스도인이 배워야 될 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 앞에서 품격을 지킬 줄 아는 것, 그들에게 예의를 갖출 줄 아는 것. 그래서 저는 이 사랑이라는 것, 다소 추상적이지만 그걸 현실 버전으로 바꾸면 리스펙, 다른 사람에게 예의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부부관계에서도 이런 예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부부관계에서 예의를 못 갖춰서 가끔 아내에게 잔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일수록 예의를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에게, 그에게 예의를 갖춰주는 것이죠. 그게 곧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3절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아브라함 굉장히 참 dignity가 있고 integrity가 있습니다. 정직하고 자존감이 있습니다. 그냥 값싸게 공짜로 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값을 치르려고 합니다. 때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런 모습이 정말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선의를 베풀더라도 그 선의를 거절하고 값을 치르려고 하는 모습. 아브라함은 지금 아내의 죽음이라는 굉장히 큰 감정의 소용돌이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그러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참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14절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에브론은 굉장히 좀 처세가 능한 사람 같습니다. 은근히 은 400세겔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됩니까? 내 값 안 받아도 된다는 식의 약간 비틀어서 말을 하고 있죠. 저는 사회생활 하면서 이런 사람들 종종 봅니다. 근데 때로는 이런 생각 듭니다. 전 속이 좀 음흉하구나.
정말 정직한 사람 누구입니까? 제가 보기에 아브라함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동일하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에브론이 무조건 나쁜 사람이다? 그렇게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분명히 품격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는 지금 은 400세겔이라고 말했지만 치릅니다. 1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확실하게 매듭 짓습니다. 값을 치르고 막벨라의 에브론 밭을 삽니다. 19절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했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오늘의 가장 중요한 결론, 확정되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충분하고 분명하게 오피셜하게 값을 다 치르고 아내의 매장지를 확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확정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를 확정하셨습니다. 왜요? 아브라함처럼 정확하고 분명하고 완벽하게 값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계속 얘기하지만 이 창세기 23장은 구원의 원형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거처를 마련하신 죽음 이후에 우리가 갈 그 영원한 거처에 대한 값을 치른 것을 아브라함이 원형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의 죽음 앞에서 이방 땅에서 매장지를 충분한 값을 치르고 확정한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우리의 예배, 영원한 우리의 처소를 위해 완벽하게 값을 치르시고 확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평생 동안 우리의 영원한 처소를 바라보며 그 주님을 찬양하며 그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 땅은 결국 우리가 다 두고 갈 것들입니다. 여러분, 손에 꽉 잡고 있는 것들 다 두고 갈 것들입니다. 자녀도 두고 가고 배우자도 두고 가고 모두 다 두고 우리 주님께 가게 됩니다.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슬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한 그곳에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여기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영역의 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신앙심이 약해지는 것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옅어지기 때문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목사인 저부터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 소망 가지십시다.
우리 예수님이 값을 다 치르시고 마련하신 영원한 처소에 대한 사모함을 다시 한번 가집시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뜨겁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도 야, 너희는 천국 시민답게 살아가는구나, 우리를 보면서 흐뭇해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미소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마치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은 아내의 죽음 앞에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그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인물이었고 아내를 정말 죽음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 매장지를 충분한 값을 지르고 샀습니다. 죽은 아내를 위해서도 그는 이렇게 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이 친히 죽으심으로써 값을 치르셨고 당신이 친히 살아나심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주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치르신 값과 그의 부활로 인해 이루어지는 영원한 처소, 그 처소에 대한 사모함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이름 한번 찾고 간절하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메시지를 통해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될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천국 소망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의 동록, 좀이 쓰는 이런 모든 것들에 취해서 하나님 아버지, 소돔과 고모라 땅처럼 아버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역한 토지를 보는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처소를 볼 줄 아는 영안을 뜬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처소를 바라보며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 주님과 뜨겁게 교제하며 주님의 손을 잡고 이 땅을 그렇게 영적으로 천국 시민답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다음 없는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 교통하심, 교제하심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이 땅을 살아가지만 저 땅의 천국 시민으로서의 그런 존귀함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